자, 오늘 사 회입니다. 사 회. 어, 역시나 이번 주도 사 회, 오 회, 육 회 해가지고 어, 일주일에 약 이십 문제 정도의 어, 유전이 어느 식으로 발전했고 업그레이드 됐는지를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중 책들을 봤을 때 최근 난이도를 처음부터 접했을 때 응용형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기본 구조를 모르면 문제가 바뀔 때마다 계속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분석할 땐 과거부터 어떤 식으로 평가원이 또는 교육청이 문제를 변형해 갖고 응용이 갔는지를 한번 봐야 됩니다. 한번 봅시다. 한 번부터. 자, 그림과는 어떤 동물의 세포 분열 과정이다. 에요. 핵 한 개당 디엔에이 상대량의 변화를 나타냈고 나는 가의 한식이래요. 근데 여기서 핵상을 써야 되는데 여러분들 핵상 후기가 나오죠? 후기 같은 경우는 주의, 후기의 핵상이 똑같은 거 두 개 있다고 이해하면 안 돼요. 후기는 헷갈리면 중기로 바꿔서 핵상을 생각하세요. 후기와 중기가 똑같아. 즉 얘를 합쳐보면 이렇게 됩니다. N은 삼이에요. N은 삼. 감수분열이라는 얘기예요. 감수분열. 이 그림 자체가. 그러니까 이 그림이 지금 숨겨져 있다는 얘기죠. 이 후반부가. 오케이? 후반부가 숨겨져 있고 얘는 이분열 후기예요. 이쪽이죠. 이쪽, 이쪽. 그러니까 시기로 말하면 삼 시기예요. 그렇죠? 여기는 이가 염색체가 있는 거고 여기는 염색체, 여기 염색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삼 시기에 이게 일어납니다. 자, 일 시기 지 원기예요. 세포와 삼 시기 세포의 핵상은 서로 얘는 이엔이죠. <laughs> 같을 리가 없죠. 이런 거 들으면 안 돼. 그 다음 이 시기의 이가 염색체 형성 맞죠? 감수분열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삼 시기다. 오케이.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 이거 왜 안 먹혀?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어... 자, 십오 번 문제죠. 십오 번이 아니라 십사 번 나와야 돼요. 십사 번. 오늘 기계가 어벅벅벅합니다. 어벙벙벙해요. 어, 십사 번 문제. 오케이, 갑시다. 다음은 유전병 가와 적록생명이에요. 생명 외워야 돼. 생명 무조건 성의 열성. 이거 외워줘야 됩니다. 자, 가는 체크할게요. Large A와 small a에 의해 결정되고 large A가 우성이래요. 오케이. 그 다음에 가인 여성의 아들은 반드시, 무조건이래. 반드시 유전병 가이다. 이게 뭐야?
여자의 아들이 무조건 걸릴 건 성의 열성을 의미해요. 성염색체의 열성이면 엄마가 X X면 아들한테 무조건 X를 주면 백 퍼센트 걸리게 되죠. 이 문장에서 성의 열성이다 라는 걸 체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색맹이래요. 색맹도 여기다 넣을 거란 말이지. 즉 유전병 가와 색맹의 연관인데, 자, 색맹 같은 경우는 만들어 그냥 small b 열성이다. 색맹 외우고 있어야 돼. 성의 열성 두 개가 연관되어 있는 거죠. 두 개가 연관. 그다음에 가계도가 나왔어요. 감수분열 과정에서 비분리가 일어난 생식세포, 정자 또는 난자, 얘가 정상이랑 만나서 터너 증후군 X, 터너 증후군 영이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영이는 돌연변입니다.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한번 봅시다. 가계도 간단하게 그려보면 이래요. 일 번, 이 번, 영이, 여기가 삼 번, 사 번, 오 번. 그쵸? 삼, 사, 오 번. 자, 여러분들 유전병은 그림으로 보는 게 아니라 미리 직관적으로 체크해요. 체크하면 여러분들 프린트 지금 뽑아서 보고 있죠? 얘는 가도 걸렸고, 그 다음에 색맹을 나라고 할게요. 나도 걸렸습니다. 됐죠? 영이도 가, 나가 걸렸고, 얘는 색맹만 걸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돌연변이니까 성유질 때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라고. 자, 엑스엑스, 엑스와이. 자, 봅시다. 엑스와이, 엑스엑스, 엑스와이예요. 성염색체일 땐 남자부터, 자, 기역 걸렸어요. small a, 니은, 색맹도 걸렸어. small b. 안 걸렸어. large A, 둘 다 안 걸렸죠. large B. 얘는 기역 안 걸렸고, 그 다음에 색맹은 걸렸네요. small b. 누가 줬다? 엄마가. 누가 줬다? 엄마가. 합친 게 엄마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러니까 엄마는 정상, 정상 이렇게 되는 거고, 아빠는 무조건 얘한테 small a, small b를 주는데 얘 정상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엄마가 왼쪽 꽂았어요. 오케이. 이제 얘를 봐야 되는데 터너 증후군이래요. 터너 증후군인데 small a, small b래. 봐봐. 엄마는 small a, small b가 없어요. 그 얘기는 아빠가 정상 쪽으로 하나 준 거야. 그러니까 정자에는 책상 쓰는 연습 이십이 플러스 X small a small b를 정확히 줬는데 엄마가 안 준 거죠. 난자가 성염색체를 안 준 상황. 오케이? 그러니까 엄마 비분리예요. 엄마. 난자가 비분리인 거고. 됐니? 그래서 십사 번 문제의 선지를 보면 기역은, 그러니까 기역인가 비분리 생세포, 이의 생세포냐? 일 거예요. 일 거. 엄마의 난자가 비분리된 겁니다. 틀렸고. 그 다음에 일의 유전자 가는 large A large A다. 맞죠? large A large A 맞고. 그 다음에 사가 입니다. 유전병 가이고 정록, 정록색맹이 남주와 결혼해서 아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교배시키면 되지.
그러니까 이 사 번 자체가 어떤 남자랑 결혼을 하는데 이 남자가 뭐냐면 가도 걸렸고 색맹도 걸렸대요. 오케이. 거기서 아이가 나올 때 가와 색맹일 아들이에요. 가와 색맹일 아들이니까 보면 이건 어차피 딸이니까 아닌 거고 네 개 중에 얘만 되죠. 가도 걸렸고 색맹도 걸렸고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맞죠? 됐죠? 이게 좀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어, 그 다음 십오 번 문제 갑시다. 이 십오 번 문제 보면 어떤 식물종에서 삼성잡종이에요. 삼성잡종 가와 나인데 대문자는 우성이래요. 오케이. 가에서 large A와 large B는 연관되어 있다. 오, 그러니까 가를 알려줬네요, 이미. large A와 large B 연관되어 있으면 여기 small a, small b가 되겠죠? 잡종이니까. 그 다음에 가를 자가수, 자가수분, 자가구배했더니 이런 거 체크. 표현형이 네 가지. 이미 여기가 상인이야. 상인, 상인은 표현형이 두 개. 오케이? 두 개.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두 개짜리인 독립으로 있겠죠. 두 개, 두 개, 그래서 네 개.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 셋 다 연관 생각하지 마요. 셋 다 연관되면 유전자형이 최대 세 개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표현이 네 개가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가 하나를 교배했더니 여섯 가지. 힌트 끝났죠? 교배가 된다는 얘기는 나도 연관인데 역시나 같은 종이라는 얘기는 나도 여기가 D가 있어야 돼요. 자, 독립, 독립 두 가지. 오케이. 그 다음에 전체는 여섯 가지라는 얘기는 여기서 세 가지 나오면 됩니다. 상인과 교배돼서 세 가지, 이 대 일 대 일 대 영 상관이야. 그러니까 연관의 표현형을 갖고 많이 놀기 때문에 표현형의 가지수는 제일 중요해요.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뭐 자손수 충분하고 없대요. 뭐 다른 거 고려하지 말아라. 됐죠? 가에서 생성될 때 생식세포는 네 가지이다. 위에서 두 개, 아래에서 두 가지죠? 그럼 네 가지 맞네요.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이. 오케이. 그 다음에 나에서 large A는 small B와 연결되어 있다. 그쵸? 상반이냐? 이거 물어본 거예요. 가와 나를 교배시켜 얻은 자손 중에 유전자형이 열성 덩어리인 개체가 있느냐? 없죠. 봐요. 얘는 대문자가 이쪽에 있고 얘는 섞여 있어요. 어떻게 교배돼도 small a, small a, small b, small b가 안 나와. 오케이? 얘는 어떤 경우든 대문자가 들어가죠. 안 나와요. 삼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됩니까? 그 다음 십칠 번 갑시다.
자, 어떤 여자와 남자예요. 어떤 여자와 남자인데 체, 체세포래요. 체세포. 이런 거 체크해줘야죠. 체세포에 있는 한 쌍의 성염색체를 나타냈습니다. 아, 그러면 크기가 같은 얘가 엑스엑스 여자고 당연히 Y겠죠. 오케이? 여자는 A, A가 있고 남자는 A B가 있어요. 오케이. 형질 나는 Y 염색체에 있는 B에 의해 결정된다는 얘기는 형질 나가 한성 유전이죠. 남자만 걸리는 거. 오케이? 됐어요? 자, 기역은 니은으로부터 복제된 거 무슨 소리? 염색체, 염색체, 상동염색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그 다음에 남자의 A-의 대립유전자는 B다. 아니죠. A- 대립유전자는 A인데 남자는 엑스와이의 대립유전자가 없어요. 오케이? 가의 유전은 반성 유전이다. 그쵸? X염색체 유전 반성. 기본 문제죠. 요즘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계속 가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이죠. 이때 당시에는 오답률이 되게 높았어요. 이때 당시에는 좀 표 해석에서 트릭이 좀 섞여 있는데 좀 작게 나왔지만 여러분들 이제 자료 다 올려놨어요. 프린트 보면서 한번 봅시다. 자, 털색의 표현형이 세 가지래요. 털색. 한 쌍으로 존재한다니까 이건 단일인자 유전이에요. 오케이. 털색은 알지비의 세 가지입니다. 근데 R은 G와 B에 대해서, G는 B에 대해서 완전 우성이래요. 그러니까 R은 G에 대해서, R은 B에 대해서, 그 다음에 G는 B에 대해서 우성입니다. 알지비 세 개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요 관계, 요 관계, 요 관계를 다 알려줬죠. 오케이. 다음 봅시다. 붉은색 털 암컷과 녹색 털 수컷이에요. 그러니까 암컷이 있는데, 가, 붉은색, 그 다음에 녹색 털 수컷입니다. 얘는 나, 녹색. 이렇게 교배했대요. 교배했더니 붉은 털 수컷이에요. 수컷인데 붉은 털. 그 다음에 녹색 털 암컷입니다. 라, 녹색. 그 다음에 청색 수컷이에요. 청색, 마. 청색 뭐 이렇게 나왔대요? 그러니까 red, green, blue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 어, 그 다음 라가 태어날 때는 생식세포에 돌연변이가 일어 일어났대요. 근데 이거 좀 잘 봐봐. 비분리가 일어났다는 얘기로 보통 얘기를 해주는데 돌연변이에요. 그럼 머릿속에서 돌연변이는 뭐가 있어요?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고 염색체 돌연변이가 있고. 근데 염색체 돌연변이에는 구조 이상도 있다라는 얘기야. 이문제 거기서 트릭이 들어가는 건데. 오케이? 자, 표는 다 나타냈대. 나타냈는데 잘 봐봐. 가가 R이 하나 있대요. 네. 그 다음에 나가 G가 하나 있대요. 나는 G가 하나 있대요. 그린. 그 다음에 다는 뭐가 몰라. 그 다음에 라가 G, Green, green, blue예요. Green, green, blue입니다. Green, green, blue. 세 개가 있죠, 갑자기. 그 다음 영영이래요. 얘는 blue, blue니까 부모가 하나씩 줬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가는 blue가 반드시 기역 일 있어야 되고 나도 blue가 하나 있을 거란 말이죠. 됩니까? 오케이? 그럼 이제 얘는 뭐니? 붉은색이니까 아빠가 R은 하나 줬겠지. Red가 있어야 붉으니까. 근데 얘가 green을 줬던 아빠는 무조건 엄마죠. 엄마는 red를 주면 blue를 줬던 얘는 붉은색이 맞아요. 그러니까 딴 건 몰라도 이 다에서 그쵸? 이거 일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됩니까? 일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요게 이쪽이 아니라 여기죠. 어. 그 다음 근데 얘가 문제인데 이거 일반적으로 빨리 푸는 애들이 어떻게 푸냐면 봐라. 지비에서 G가 두 개 왔어요. 그죠? 한 쌍 중에 한쪽이 두 개 오면 이분열 비분리하고 풀면 틀려 이게. 왜? 유전은 조건의 시험이에요. 이거 안 읽으면 틀린 거야. 가나다라마는 염색체 수가 모두 같대요. 수이상이 아니란 얘기야 이게 지금. 수이상이 아니죠. 염색체 수가 다 같으면 수이상이 아니야. 구조 이상의 중복을 나타내는 거죠. 중복. 오케이? 여기서 낚인 애들이 좀 많을 겁니다. 옳은 것은 모두 골라라. 기역 플러스 니은은 이가 맞아요. 그 다음에 이 동물의 털색은 단일인자 한 쌍으로 결정되니까 맞습니다. 나의 감수분을 가지고 비분리 아니라고. 비분리가 아니라고 삼 번이에요. 얘는 중복입니다. 중복. 염색색 수가 모두 같다. 요거 한 줄 안 읽었다가 틀린 거예요. 유전은 조건의 시험이요. 그래서 조건 안 체크가 안 되면 이제 틀리게 되는. 문제가 짧죠? 이때 당시는 유전 문제가 좀 짧아서 여러분들 풀 때도 부담이 없었을 겁니다. 이 문제에서만 아차 싶은 게 좀 나와요. 오케이. 이따가 다시 오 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